영어를 말하지 않고 탈출하기. 진짜 이 악물고 할게요. 딱 게임 큐 시작하면 하는 거예요.
하요하요.
이제 나는 말을 하기 전에 삼, 세 번 생각하고 말할게요. 이건 영어인가? 생각을 세 번 하고 말할게요. 재미를 위해서 하자고 했으니까 방금 요 가스 아이씨.
크.
자, 이제 세 번 생각하고 갑시다. 일단 빨간색 자동차부터 말하고 있어요. 할 말이 없어서 그래요. 보적 마을 갑니다. 곰 왔다. 비 오네요. 순찰. 순찰조. 안 속아. 여우와 돌쇠 안 속아.
유 바보 아니다.
유 바보 아니다.
주사기 주었다.
ありがとう.
음, 처음 와봤는데 이분 왜 고장나 있나요?
총소리 조심해야 한다. 한국어 훈, 훈수 좋아. 아, 나 훈수 영어인 줄 긴장했다. 깨진 상자 기회. 노란색 동전 줍고 싶다.
크.
깨진 상자 기회 두 번
We got locals.
확인했어요. 검은색 비싼 거. 주사기. 질문 지금은 타지 마. 의도가 불순해. 저 총소리 무서워. 불안해. 이상해. 백오십 안 죽어? 왜?
I see the enemy.
죽어? 누가 뛰어와. 나 불안해. 총소리 이상해. 도망가. 이번 판 잘하고 있어요. 성공할 수 있어요. 나 약간 외국인 된 것 같아요. 한국말 어려워요. 이곳은 등대.
등대 돈 벌기 좋아요.
유와 체험부.
아 키키윽 누가 유우양 고장냈냐 진짜 잘했어 칭찬해 키키키키윽.
등대 돈 벌기 좋아요. 기회의 땅이에요. 부, 부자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등대에 왔어요. 사장님 좋아요. 돈 많이 줘요. 깨진 상자 기회 도전해요. 총소리 무서워요.
구글 번역기가 한국어 더 잘하겠다.
영상으로 있어요. 그곳에서 검색해 보세요. 그곳에 있어요. <laughs> 그, 그, 그곳에 내 모든 걸 두고 왔어요. 김장통 기회. 좋아요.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
아리가또. 음,
I wanna talking to English very well. Why do not going English? Go go milk, go go milk. 거의 끝나가요. 다 됐어요. 이제 탈출만 하면 됩니다. 이십삼 분 남았고요.
아리가또. 음, 어디 탈출할 거야?
탈출구는 북쪽 검문소. 북쪽 검문소로 탈출하도록 할게요. 탈출 성공! 숙제 성공!
하요 하요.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